저는 삼십 년 이상 비뇨기과 의사로서 남성들이 나이가 들면서 겪는 조용하고 복잡한 변화들, 특히 건강, 관계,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에 대해 함께 걸어왔습니다. 오늘은 대부분의 남성들이 경험하지만 좀처럼 이야기하지 않는 주제인 자기 접촉에 대해 부드럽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위험 요소들을 한 걸음씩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왜 아침 일찍 몸이 더 민감해질 수 있는지, 언제 너무 지나쳤는지 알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안전하고 안심이 되는 방식으로 자신의 필요를 돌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드러운 변화들에 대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이 자기 돌봄의 행위가 더 안전할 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웰빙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하루 중 가장 좋은 시간을 공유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나이가 들어가는 심장, 혈관이 조금 더 긴장해 있는 상태. 예전처럼 회복력이 없는 신경들 덕분에 이 활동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힘들 수 있습니다. 육십이 넘으면 몸이 긴장해서 회복하기 위해 더 많은 시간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아무도 우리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지해서가 아니라 그에 대해 배려하며 설명해 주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입니다. 하룻밤 푹 잔 후 여러분의 몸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약 여덟 시간 동안 물을 마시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탈수 상태입니다. 혈당이 평소보다 낮아져 심장과 뇌에 영향을 미칩니다. 수면 중에는 혈류가 느려지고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의 중심에 고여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경계는 휴식 모드에서 활동 모드로 전환하려고 하고 갑작스러운 자극은 혼란스러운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이른 상태에서 스스로 자극을 줄 때 스트레칭이나 식사, 수분 섭취 없이 진행하면 마치 심장에게 깨어나기 전에 전속력으로 달리라고 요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심박수가 급격히 상승하고 혈압이 변동할 수 있으며 몸은 골반 부위로 혈액을 보내게 됩니다. 바로 여러분의 뇌와 심장이 가장 필요로 할 때 말입니다. 이제 고혈압, 초기 당뇨병, 불규칙한 심장 박동 혹은 혈액순환이 좋지 않은 문제를 겪고 있다면 이 순간이 여러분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만난 육십팔 세의 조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는 은퇴한 교수로 부드럽고 사려 깊은 분이었습니다. 아내를 잃고 나서 그의 조용한 아침 루틴은 그가 슬픔을 다루는 방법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음식이나 물도 없이 침대에 누운 채로 절정에 이르렀고 몇 분 후 그의 가슴이 조여오고 그는 쓰러졌습니다. 그의 딸이 그를 바닥에서 발견했습니다.
다행히도 완전한 뇌졸중은 아니었지만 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경고였습니다. 그는 극단적인 행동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혼란스러웠을 뿐입니다. 아무도 그에게 편안함조차도 잘못된 타이밍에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무언가를 포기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먼저 여러분의 몸을 준비시키는 것이며, 그래야 안전하고 자신있게 좋아하는 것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하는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물을 마십니다. 따뜻한 물 한 잔이 여러분의 시스템을 부드럽게 깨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원하신다면 약간의 바다 소금이나 레몬 조각을 추가하세요. 가벼운 간식을 드세요. 바나나, 아몬드 몇 개, 혹은 조금의 죽이 심장에 필요한 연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조금 움직이세요. 몇 분간 스트레칭이나 제자리에서 느리게 걷는 것이 몸이 잠에서 깨어나고 혈액순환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간을 주세요. 몸이 완전히 깨어날 수 있도록 하세요. 보통 스무 분에서 서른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느리고 고른 호흡이 여러분의 시스템을 진정시키고 심장에 가해지는 압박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것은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이 겪고 있는 일을 이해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부 남성들은 개인적인 욕구를 인정하는 것에 대해 여전히 불안해합니다. 다른 이들은 아침에 멀어지지만 이는 거리를 두기 위한 것이 아니라 파트너가 자신의 고통을 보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한 남성은 그의 아내가 자신을 숨기고 있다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부드럽고 솔직하게 마음을 열었을 때 그녀는 그의 가장 큰 지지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관계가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다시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배려와 이해, 뿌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지금 혼자 계신다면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인생의 이 부분은 여러분의 에너지나 가치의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몸과 필요, 그리고 이야기를 존중하는 새로운 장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이 몸을 오랫동안 지탱해왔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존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하기 전에 약간의 돌봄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실수는 나쁜 기분을 느낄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배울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배움은 여러분에게 자유를 줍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강함, 명료함, 그리고 여전히 진짜처럼 느껴지는 연결을 갖는 자유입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생각할 거리를 제공했다면 댓글에 아무 숫자나 남겨주세요. 대화를 계속 이어가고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매일 아침 수백만 명의 남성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며 하는 행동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어떤 대가를 치르고 있는지조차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 특히 파트너와 멀어지거나 혼자 사는 남성들에게 이 조용한 디지털 의식은 다시 무언가를 느끼는 방법이 됩니다. 개인적인 무언가, 살아있는 무언가입니다. 한 남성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이게 제가 하루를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저 자신이 되는 기분이 들어요. 저도 그 기분을 이해합니다. 정말로요. 하지만 무해해 보이는 습관이 조용히 더 깊은 무언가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의 보상 시스템이죠. 여러분의 뇌에는 동기부여, 집중, 그리고 만족스러운 보상을 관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를 도파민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젊을 때 이 시스템은 회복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육십이 넘으면 더 민감해집니다. 서울대학교와 하버드의 연구자들에 따르면 도파민 수용체의 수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이는 여러분의 뇌가 과부에 더 취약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성인 콘텐츠와 같은 빠르고 강렬한 자극에 대해 말입니다. 아침에 첫 번째로 뇌에 자극을 주면 시스템이 과부하됩니다. 순간적으로 기분이 좋지만 점차적으로 여러분의 뇌는 더 많은 것을 필요로 하게 되며 다른 모든 것에서 느끼는 감정은 줄어듭니다. 진정한 연결은 무뎌지기 시작합니다. 파트너의 부드러운 터치가 더 이상 흥미롭지 않게 됩니다. 사랑이 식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여러분의 뇌가 다른 종류의 자극에 적응했을 뿐입니다. 이를 탈감작이라고 하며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흔한 현상입니다. 한국신경정신과학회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성인 콘텐츠를 자주 보는 노인 남성들은 실제 친밀한 관계에서 정서적 및 신체적 반응성이 현저히 감소했다고 합니다. 육십육 세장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는 은퇴한 엔지니어이자 할아버지입니다. 그는 혼란스럽고 패배감을 느끼며 저를 찾아왔습니다. 거의 사십 년을 함께한 아내가 멀어졌다고 느꼈습니다. 그녀는 그가 멀어지고 있다고 느꼈고 그는 조용히 그것을 느꼈습니다. 매일 아침 그는 자신의 스마트폰에서 위안을 찾았습니다. 아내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화면이 다른 것들이 그에게 주지 못하는 빠른 감정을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곧 그는 아내에게 반응할 수 없게 되었고 나이를 탓했습니다. 아내는 자신을 탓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의 뇌가 단순히 재배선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천히 변화를 주었습니다. 그는 아침에 스마트폰을 보는 대신 햇빛을 쬐고 깊게 숨을 쉬고 부드럽게 움직이며 아내에게 짧은 손편지를 쓰기로 했습니다. 세 달 후 그들은 다시 가까이 자게 되었습니다. 여섯 달 후에는 더 많이 웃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나자 그들은 느리지만 깊이 있는 새로운 친밀감을 찾았습니다. 대신 제가 제안하는 것은 간단하고 강력한 변화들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자연스럽고 지속적인 방식으로 기분이 좋게 만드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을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두거나 아예 침실에서 치워두세요. 일어난 지 반 시간 이내에 밖으로 나가세요. 자연광은 기분을 좋게 하고 여러분의 내부 시계를 재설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조용한 아침 루틴으로 시작하세요. 몇 분간의 차분한 호흡, 부드러운 스트레칭, 음악이나 평화로운 독서도 좋습니다. 파트너와 함께 사는 경우 자극을 주기 전에 연결하세요. 포옹이나 함께 아침을 먹는 것, 그 친밀함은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은 스크린 없이, 설탕 없이 의도를 가지고 하루를 보내는 도파민 리셋 아침을 시도해보세요. 이것들은 여러분을 제한하는 규칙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살아있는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초대입니다. 이제 만약 여러분이 상실이나 외로움을 겪고 있다면 저는 여러분을 이해합니다. 많은 남성들에게 스마트폰은 유일하게 무언가를 느끼는 방법이 됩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그 이후에 더 비어있다고 느낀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것이 정말로 저를 연결된 기분으로 만들어주고 있나요? 여러분은 원하고 강하며 인정받고 싶어하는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픽셀보다 존재감을 선택하세요. 빠른 자극보다 평화를 선택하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여러분의 심장, 뇌, 그리고 파트너가 감사할 것입니다. 이것은 죄책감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자유에 관한 것입니다. 다시 느낄 수 있는 자유입니다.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다시 연결될 수 있는 자유입니다. 이 내용이 자신이나 사랑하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이 영상을 필요로 하는 누군가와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알림벨을 눌러 채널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저희에게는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저를 위해 이렇게 해주신다면 저와 제 팀은 여러분을 위해 이 프로그램을 더 나은 방향으로 계속 발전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약속할 수 있나요? 많은 나이든 남성들, 특히 혼자 사는 남성들은 조용하고 빠른 루틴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침대 가장자리에 앉거나 의자에 기대어 다리를 긴장시키고 어깨를 움츠리며 빨리 끝내고 하루를 시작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자세는 특히 아침에 중요한 혈관과 감각, 각성 및 쾌감을 돕는 신경에 압박을 가할 수 있습니다. 몸이 앞으로 기울어져 있고 다리가 긴장된 상태로 움츠린 자세를 취하면 몸이 제대로 기능하는 데 필요한 혈액 흐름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이 덜 유연해지고 신경이 회복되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특히 위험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다음과 같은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부에서 무감각하거나 따끔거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감각이 약해지거나 돌아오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심지어 불편함이나 경미한 방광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것이 단순히 노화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이것은 나이가 아니라 단순히 자세입니다. 부산의 칠십이 세 전직 교장 선생님인 한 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는 매일 활동적이고 걷고 잘 먹었지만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여전히 욕망을 느끼지만 그곳의 감정이 사라졌습니다. 너무 멀게 느껴져요. 저는 그가 보통 어떤 자세를 취하는지 물어봤고 그는 항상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앞으로 기울어져 다리를 긴장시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세가 문제일 것이라고는 상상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에게 다른 방법을 시도해보라고 안내했습니다. 등을 대고 누워 엉덩이 아래에 베개를 두세요. 다리를 편안하게 약간 벌리고 누워보세요. 느리고 부드러운 호흡으로 배와 허벅지의 긴장을 완화하세요. 세 주 후 그는 다시 찾아와서 저에게 남아있는 말이 있었습니다. 더 부드럽게 느껴졌습니다. 약해진 것이 아니라 그냥 평화로웠습니다. 마치 제 몸이 고마워하는 것 같았어요. 그 작은 변화는 그가 더 많은 것을 느끼게 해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가 자신과 다시 연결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억지로 하지 않고 그냥 듣는 것이었습니다. 이 내용이 익숙하게 느껴진다면 변화를 주기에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지지대가 있는 자세로 편안하게 기대어 보세요. 허리 아래에 말아놓은 수건을 두는 것도 좋습니다. 누워있는 것이 불편하다면 옆으로 누워있는 자세를 시도해 보세요. 이는 압박을 줄이고 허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시작하기 전에 짧은 나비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앉아서 발을 모으고 무릎을 벌리세요. 어깨를 뒤로 젖히고 다리나 배를 긴장시키지 않도록 하세요. 마무리 후에는 서두르지 말고 잠시 누워 계세요. 심장과 혈액순환이 안정될 수 있도록 하세요.
따뜻한 수건을 아랫배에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혈액 흐름이 부드럽게 돌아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 문화에서는 특히 나이든 남성들 사이에서 이러한 것들은 좀처럼 이야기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조용히, 감정적으로, 사적으로 지내도록 배웠습니다. 하지만 침묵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스스로를 돌보는 방법을 배우는 것을 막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공간이 필요합니다. 부드러움이 필요합니다. 산소가 필요합니다. 심지어 쾌감 중에도야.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생각할 거리를 제공했다면 넘어가기 전에 댓글에 숫자 삼을 남겨주세요. 함께 진정한 조용한 힘의 공간을 만들어 갑시다. 다음에는 더 강력하고 개인적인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세나 몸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각에 관한 실수입니다. 쾌감 중이나 그 이후에 여러분이 가진 조용한 믿음이 여러분의 호르몬, 기분, 심지어 기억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해주세요. 죄책감이 지배하게 되면 여러분의 몸은 위협을 받은 것처럼 반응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상승하고 기분, 기억, 심장 건강을 지원하는 테스토스테론은 감소합니다. 혈압이 상승하고 머리가 흐려집니다. 여러분의 몸은 감정적 고통과 신체적 위험의 차이를 구별할 수 없으며 그저 반응할 뿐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조용한 내적 긴장은 여러분이 기쁨, 친밀감, 심지어 욕망을 느끼는 능력을 약화시킵니다. 칠십 세에 은퇴한 검사인 임씨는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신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피로, 불안, 그리고 건망증으로 찾아왔습니다. 그의 검사 결과는 괜찮았지만 그는 더 깊은 슬픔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끔 여전히 그런 욕구를 느낍니다. 조용히 해소하려고 노력하지만 그 후에는 고인이 된 아내를 배신하는 기분이 듭니다. 그는 자신의 몸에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슬퍼하고 있었고 여전히 충실했으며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 가지 진실 사이에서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에게 편지를 쓰라고 했습니다. 아내에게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나누는 편지였습니다. 그는 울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부드러워졌습니다. 무언가가 바뀌었습니다. 그의 몸은 다시 쉴 수 있게 되었고 에너지가 돌아왔습니다. 그의 심장은 슬픔과 따뜻함을 동시에 담을 수 있는 공간을 찾았습니다. 자신의 욕구를 존중하기로 선택하는 것은 사랑했던 사람을 잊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형성한 모든 사랑에 대한 감사로 살아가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순간 동안 감정을 돌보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차분한 환경을 만드세요.
부드러운 조명과 잔잔한 음악이 도움이 됩니다. 깊게 숨을 쉬고 자신에게 상기시키세요. 이 순간은 부끄러움이 아닌 배려의 순간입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세요. 위안, 치유, 연결을 원하고 있는지요. 서두르지 마세요. 한두 분간 조용히 앉아 계세요. 손을 가슴에 얹고 말하세요. 괜찮았습니다. 나는 여전히 온전합니다. 그것을 중립적으로 평화롭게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관계에 있다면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많은 여성들은 왜 멀어지는지 모른 채 점점 더 거리를 느낍니다. 여러분은 그녀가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고 느낄 수 있지만 그녀는 자신이 잘못한 것이 아닌지 궁금해할 수도 있습니다. 간단한 순간의 정직함이 두 사람을 다시 가까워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아버지나 할아버지라면 자녀들이 여러분을 어떻게 볼지 걱정된다면 이 점을 알아두세요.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온전히 그리고 공개적으로 사는 용기를 존중하게 됩니다. 육십 세 이후에 자기 돌봄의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이 아닙니다. 오후 네 시에서 일곱 시 사이입니다. 여러분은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혈당이 안정적이며 코르티솔 수치가 낮고 테스토스테론이 자연스럽게 다시 상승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신경계는 더 편안해집니다. 이는 여러분의 몸이 긴장이나 위험 없이 쾌감을 경험할 준비가 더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아무것도 숨기기 위해 서두르지 않고 평화의 시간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완벽함이나 성과가 아니라 다시 인간으로 느끼기 위한 시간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힘들거나 자신을 의심하고 있다면 이 점을 아세요. 여러분의 친밀함, 위안, 삶에 대한 욕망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여전히 느끼고 여전히 걱정하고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그리고 그것은 존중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조용하고 존중하는 순간씩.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공감되었다면 여기서 잠시 멈추고 댓글에 숫자 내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여전히 여기 있고 여전히 자신을 선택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이 대화가 여러분의 기억을 자극하거나 조용한 의심, 심지어 불편함을 불러 일으켰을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괜찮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법을 배우지 않았으니까요. 삼십 년 넘게 저는 강하고 존경받는 남성들이 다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것들을 나누는 것을 들어왔습니다. 성공과 침묵 뒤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름을 붙일 수 없는 걱정, 습관 또는 죄책감을 안고 있었습니다. 욕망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연결, 위안, 친밀함을 느끼고자 하는 욕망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더 조용해지고 더 복잡해지며 무시되면 더 쉽게 상처받습니다. 이 시기의 욕망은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섬세해집니다. 그것은 시간과 배려, 의도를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식사를 프로포스하거나 자극을 서두르거나 움츠리거나 이후에 죄책감을 느끼면 우리는 몸에게 잘못된 메시지를 보냅니다. 느끼는 것이 안전하지 않다는 것, 즐기는 것이 안전하지 않다는 것. 하지만 치유는 우리가 판단하는 대신 듣기로 선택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논의한 어떤 습관도 단독으로는 위험해 보이지 않습니다. 빈속에서 쾌감을 느끼기. 첫 번째로 강렬한 콘텐츠를 보는 것, 긴장된 자세로 앉아있는 것, 사적인 순간 후에 죄책감을 느끼는 것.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특히 육십 이후에는 이러한 것들이 누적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감각을 무디게 하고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며 몸과 파트너로부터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몸이 다른 종류의 돌봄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느리고 더 안정적이며 더 존중하는 방식으로요. 내 육십 이후에도 여전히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성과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존재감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자기 돌봄의 이상적인 시간을 추천합니다. 오후 네 시에서 저녁 일곱 시 사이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몸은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혈당이 균형을 이루며 코르티솔 수치가 낮고 테스토스테론이 자연스럽게 다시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신경계는 차분해집니다. 이것은 미신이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은 실천의 친절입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여전히 연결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자신의 몸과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나의 부드러운 순간씩. 그러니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에 나는 여전히 배우고 있다 고 남겨주세요. 나이가 들면서 성장하는 것이 멈추지 않는다는 것을 서로 상기시켜 줍시다. 사실 그것은 더욱 의미 있게 됩니다. 육십 세 이상의 남성을 위한 더 많은 영상, 활력, 연결, 치유에 관한 영상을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벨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까운 누군가가 이 말을 들어야 한다면 조용히 힘들어하고 있는 누군가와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나이가 든다고 해서 멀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진실, 건강, 그리고 자신에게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